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의 힐링 스팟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옆에 있는 제 친구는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첫 번째 장소부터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여긴 어디죠?
여기는 그 뚝섬 유원지 한강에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왜 힐링 장소인가요?
여름에 그 새벽에 자전거를 타고 이제 한강을 갔었는데 해 뜨는 장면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었지만 이제 그 한강을 보고 이제 하늘을 보면서 아, 역시 이게 힐링이구나 하는 생각이 그렇게 <laughs> 들어가지고 되게 힘들고 땀도 엄청나고 애들한테 욕받고 했지만 내 마음에 되게 화가 내려가는 느낌.
<laughs>
근데 그 이후로 또 친구들이 길 잘못 들어가지고 또 화를 내긴 했지만
근데 왜 하필 뚝섬이죠? 한강공원은 반포도 있고 잠실도 있고 막 많은데 왜 하필?
제 기준엔 뚝섬이 너무 가까워요.
집 기준.
네, 제 집 기준에는 잠실, 반포 너무 멀어요.
<laughs> 집 기준? 집 기준? 가장 가까운 곳이 뚝섬이다.
예, 너무 멀어요.
그래서 뚝섬 한강공원이 이 친구의 힐링 스팟이라고 합니다.
그 한강에 강 넓은 거 보면서 전 여기서 힐링을 자주 한다고 해요. 그래서 가끔 뚝섬 유원지 많이 가요.
어느 시간대?
솔직히 지금 학생이고 하니까 지금 아침에는 못 가고 저녁 때 이제 밤에 또 다리에 또 빛 나는 다리 많잖아.
저녁 때.
그런 거 보면서도 좋아해가지고 대신 다리에서 난간에서 이렇게 걸치고 보다가 잘못하다 사람이 당신 뭐 하시는 거예요? 자꾸 오해받을 뻔하긴 했네요. 저 다리 위에선가 아니면은 그냥 강 보면서 혼자 이렇게 가만히 멍때리고 보고 있는데 오해받을 뻔했어요. 나 뛰어내리신 줄 알았다.
오해받을 뻔한 다리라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함부로 그러지 마시고요. <laughs>
하고 싶은 게 많다고 먹고 싶은 것도 많다고.
하고 싶고 꿈 많은 20대 당찬 포부였습니다. 이런 장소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장소는 어디죠?
네, 다음 장소는 인사동이에요. 예, 인사동 거리.
인사동의 그 거리.
네, 인사동 거리.
인사동의 거리를 한번 봅시다. 정말 많은 장소들이 있을 텐데. 자, 쭉 가면 여기가 이제 딱 그 인사동의 그런 거리들.
맞아, 맞아. 좀 유명한 빵이 있는데 혹시 알아?
뭔데?
똥빵이라고.
아?
똥처럼, 진짜 똥 모양처럼 생긴 빵에 팥 방금 들어가 있는데 개 맛있거든. 근데 여기가 되게, 여기 쌈짓길 저기 안쪽에 있는데 그게 진짜 유명하거든.
응.
그러면서 그것도 많이 먹고.
쌈짓길 안쪽.
인사동만 가면 쌈짓길은 꼭 들려야 돼.
여기가 쌈짓길이에요.
네.
여기
여기 안쪽.
여기 안쪽.
들어갈 수 있어.
여기 안쪽에 어떤 빵집이더라?
오, 똥빵집이 있긴 있거든. 저쪽쯤에. 없어졌을 수도 있어. 너무 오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근데 있다. 여기. 이 장소가 유명한 데래요. 이 똥빵.
막 그 포장지에다가 이 빵 먹으면 똥빵 모양처럼 진짜 나온다고 그런 얘기도 써져 있거든.
요렇게 생긴 빵을 친구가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진짜 저렇게 생겼어. 좀 이상하긴 한데, 좀 모양에 비해서는 맛은 있는데 기분은 좀 더러울 수도 있어.
<laughs> 맛있대요, 빵이. <laughs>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걸 보면 진짜 유명하긴 한가 보다.
<laughs> 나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유명했어. 줄 서서 먹는 집이기도 하고.
근데 찍힌 연도가 13년도.
그때 기준이니까 유명했던 데 맞아.
근데 13년도에도 유명했는데 지금도 가도 아마 비슷하게 인기가 있지 않을까.
최근에 간 게 1년 전인가 그쯤인데 아직도 있었어.
맞아.
그리고 지금 이 사진보다 쌈짓길이 좀 더 예뻐졌어.
맞아.
여기 중간에 지금 횡화잖아. 근데 여기도 뭐 들어와 있고, 여기 이런 길 뭐라 하지? 복도?
응.
이런 데도 구조물 같은 거 만들어져 있고. 그래서 나 인사동 진짜 가끔 생각날 때 가거든? 그러면 쌈짓길은 무조건 들려.
이런 가게들이 그 당시에도 즐비해 있었는데 지금은 더 많이 생기고 해가지고 친구가 자주 들린다고 합니다.
눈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여러분.
다음은 어디죠?
혜화역에 있는 낙산공원이었나?
낙산공원. 맞나요, 여기가?
아, 네, 맞는 것 같아요.
우와, 이쁘다.
예쁘죠? 이 거리에도, 네, 제가 지금 겨울에 갔었긴 했는데, 이젠 지금 봄이나 여름쯤에 가면은 풀도 왕성하고 꽃도 펴서 예쁜 곳이에요.
우와. 요렇게, 이런 곳이에요, 여러분. 이쁘죠?
네, 이쁘죠?
너무 이쁘다.
커플이랑 걸으면 딱 좋은 장소라 해야 되나?
그러네. 근데 낮에도 이렇게 이쁜데, 와, 밤엔 더 이쁘겠다.
밤에 그 여기 말고 그 위에 막 돌담 같은 데 있거든? 거기 막 조명도 나오고 해서 되게 예뻐. 거기 진짜 사진 찍기 좋은 장소야.
한번 일로 올라가 볼까? 여기가 전망대니까
응?
뭔가 이렇게 여기 올라가면 뭐가 있지 않을까요? 오, 여기 올라가서 찍어주시는 수고를 했네.
따라라란따. 겨울에 친구가 데려와가지고 사진을 찍어줬거든요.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이런 좋아한다고 합니다. 너무 예쁘다.
밤에, 저는 그냥 낮에도 예쁘고 밤에도 예쁜 그 장소를 너무 좋아해요. 그런 느낌 있잖아.
우와.
낮에는 이런 느낌이고 밤에는 저런 느낌. 뭔지 알지?
응.
그런 걸 좋아해. 맞아, 저거 돌담 보여?
아, 여기 이런 돌담을, 우와, 너무 예쁘다.
아, 안 가봤어요?
네. 저는 안 가본 장소인데 여기가
사진 찍기 제일 예쁜 곳이에요, 여기 밤에.
우와, 이렇게 생겼어요.
낮에는 막 풍경 보기 좋으면은,
이게 지금 14년도에 찍힌 장소거든요, 여기가. 근데 너무 예쁘다.
내가 이걸 2021년도에 갔는데
근데 약간 흐린 걸 보니 미세먼지가 가득했던 그런 때인 것 같네요.
이때 미세먼지, 이때 메르스 때였잖아. 미세먼지에다 메르스.
맞아. 이렇게 있는 공간입니다. 이런 이 돌담을 쭉 따라서 걷기도 하고, 산책로니까 걷기도 하고, 또 밤에 야경을 보면서 여기 사진을 찍으면 굉장히 예쁘게 나올 것 같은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그리고 겨울에 가는 걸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laughs> 그때 귀도 빨개지고 얼굴도 빨개지고 머리도 휘날려가지고
그렇대요. 그러네. 한눈에 이 혜화동 시내가 쭉 다 보이는 그런 장소입니다.
이거 봐. 겨울에 이제 찍은 건데 머리카락 난리 났어.
네. 꼭 한번 저도 가보고 싶은 장소예요. 이거 딱 보니까 너무 가보고 싶게 생긴 그런 예쁜 길이라서 이렇게 쭉 따라서 걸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쵸? 친구 데리고 걷다 보면은 수다 떨고 있는 당신을 보시게 되실 거예요.
<laughs> 여러분도 꼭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제
오늘은 제 친구의 힐링템을 소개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늘 어떻나요?
힐링 스팟 설명하면서 제게 추억도 돋고 여러분도 꼭 가보셨으면 좋겠고 저도 지금 당장 가고 싶네요.
당장 가고 싶은 장소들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여기가 친구에게는 굉장한 큰 힐링을 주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거겠죠. 여러분도, 저도 이걸 보면서 다시 가고 싶은 장소이기도 했고, 인사동은, 그리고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그 낙산공원은 진짜로 꼭 한번 가서 저도 사진을 찍어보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쁜 공간이어서 언젠가는 꼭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